에린아, 발 똑바로. 발 내리고 똑바로 앉아. 응, 똑바로 앉아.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옥수수 오트밀빵이랑 그리고 코티지 치즈 점심으로 먹어요. 에린아, 이게 다 뭐야? 이게 다 뭐지? 오늘 먹기 싫었어? 에린이 좀 먹기 싫었어? 그 떨어진 거 주워 먹는 거야, 에린이? 이제 엄마 싹 치울 거야.
안 돼. 잠깐만. 여기 오면 안 돼, 에리나. 위험해. 절로 가 있어. 잠깐 절로 가. 여기 위험해. 에리나, 쪽쪽이를 먹어야지. 그거를 먹으면 안 되지. 에이, 그거 하면 안 돼요. 그거 하면 안 되지. 에리나, 이거 먹는 거야. 이거 하는 거야. 응, 그거야. 옳지? 점심은 치킨 샐러드 먹어요. 애니 물? 안 먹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Und Eiscreme mag ich sehr. Welches davon magst du denn gern? Trauben und Äpfel schmecken gut.
우와, 에린이 잘하네.
Buchstaben sind überall. A, B, C kannst du sie sehen.
오, 잘한다, 에린이.
Kekse und Eiscreme mag ich sehr. Welches davon magst du denn gern?
우와, 에린이 잘한다.
Gut, lecker sind sie. Maus.
마우스. 마우스 어딨어?
M.
에린이랑 잠깐 쇼핑몰 갑니다. 에린이 안녕. 에린이는 오늘 리본 입었어요. 리본. 기차 시간이 아직 좀 남아서 지금 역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오늘 날씨가 너무 덥다 진짜.
저는 오랜만에 맥도날드 먹어요. 에린은 우유 먹고 있고. 에린아 조심해, 조심. 이거 아까 쇼핑몰 가서 이거 운동화 사왔는데, 이거 프랑스 브랜드 건데, 아이고, 에린아 그거 찢으면 어떡해. 프랑스 브랜드 건데 이게 신어보니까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운동화 하나 새로 샀어요. 아이고 아이고. 에린아, 그거 먹으면 안 되지. 다 뜯어, 에린이가 뜯어. 그러면 다 뜯어. 응, 다 뜯어봐. 그게 뭐야? 먹으면 안 되고, 먹으면 안 되고. 먹으면 안 되고. 왜 그래? <laughs> 이거 그 슈퍼마켓 coop에서 이거 헬로 패밀리 클럽에 이제 멤버십에 가입되어 있는 사람들한테 가끔씩 이렇게 나눠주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메일이 날라왔길래 이메일 보여주면 이거 준다 해가지고 오늘 슈퍼마켓 가는 김에 받아왔어요. 안에는 뭐 애들용, 이게 다 이게 아이들용 거 들어있는데 아직 에린이는 너무 어려서 못 먹지만 뭐 이렇게 시리얼, 주스, 이런 스낵, 이건 뭐야? 아, 이건 필통 같은 거? 필통? 이런 것도 이제 그냥 이런 참깨 비스킷? 이거는 초코. 이거는 뭐 펜인가 봐요? 펜. 이건 젤리. 이거는 주니어 가글. 가글도 들어있고. 이거 애기용 에너지바 이렇게 들어있네요. 이렇게 이제 가방도 이런 것도 이제 애들 거 뭐 어디 피크닉이나 이런 데 갈 때 들으라고 이렇게 주는 것 같아요. 어머, 한 명은 이름이 보고 한 명은 코비드네요? <laughs> 이름이 코비드야. 보랑 코비드. 너는 왜 이름이 코비드야? <laughs> 아, 귀여워. 어머, 얘 긁고 있어. 아, 귀여워. 긁고 있어. 간질간질. 얘도 너무 예쁘고. 이렇게 1년에 한 번씩 여기 수영장에 이렇게 동물들이 오거든요. 그래서 여기 키즈 풀 주변에 이렇게 애기들이 구경할 수 있게. 얘는 알파카. 얘는 라구사랑 밀키웨이라는 친구네. 얘가 밀키웨이인가 보다. 얘는 라구사? 라구사가 여기 스위스 초콜릿 이름이거든요. 근데 아마 얘가 색깔이 초콜릿색이어서 그런 이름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여기 말도 있고. 말. 에린이도 신기한지 계속 쳐다보고 있어. 계속 쳐다보고 있어, 에린이도. 응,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귀여워. 거북이 걷고 있어. 얘 누구야, 에린아? 응. 어. 동키? 당나귀 있네, 당나귀. 당나귀 진짜 크다, 그치? 밥 먹고 있어, 당나귀. 추추. 추추. <laughs> 그거는 안 돼. 에린이 그거 부시면 안 돼. 버튼 눌러봐. 버튼. 안 돼, 안 돼, 안 돼. 소리 너무 커, 에린아. 소리 너무 커. 도리, 도리. 에린이가 머리카락이 이 위에는 조금 없고 이 옆이랑 뒤에가 되게 많이 자랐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머리카락이 자꾸 귀를 찌르나 봐요. 그래서 자꾸 귀를 긁길래 여기 양쪽에 이쪽 뒤에 부분만 핀을 꼽아줬어요. 그래서 핀을 새로 샀어요. 작은 핀. 큰 핀은 지금 저렇게 떨어져 있는 이렇게 큰 핀은 아직 안 꽂혀져가지고 지금 똑딱이 핀 새로 사서.